경찬이 또 나왔네.
아, 경찰이도 나왔네. 아니, 아까 들어왔었어.
여기 어디 있지?
한이가 나왔다고?
저쪽에 앉아있네. 광석이.
제일 오른쪽에 산이죠?
아, 이 학년이 바뀌었나 봐.
응, 응, 응. 제일 오른쪽. 왼, 왼쪽 아니야?
여기만 놓고 어디 이 학년이 잘
다 이리 찍어.
빨리 찍어.
어. 빨리 찍어.
저 끝에 저기 광석이고, 광석이, 성민이, 다일이,
좋겠다. 보이, 보이는 데서 있어서.
승환이도 나갔는데.
재영이.
아, 승환이 나갔다고요? 나간 것 같은데? 삼 학년 다 나갔어 지금.
저 사망이 지금 성, 성, 어, 승환이도 나가 있어.
제,
다 이 학년이야.
지금 주장하고 이승환하고.
이제 뒤에 여기 뒤에도 선배들 받쳐줘야 되겠다.
여기, 여기 세 명만 삼 학년이야, 지금.
어, 언니.
여기 세 명만 사, 어.
하자 붙어!
붙어야지!
야, 뭐하냐, 뭐!
이 학년이 빨리 나가! 안 가?
붙어야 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자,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다이라 뛰어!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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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
밀리면 안 돼!
걸렸어, 걸렸어. 어. 다시, 다시. 아, 나도 모르게 이름을 불렀다.
동건 아버님, 언니가 전화 좀 받으래.
미안해. <laughs>
동건 아버지, 나 얘기 전달 끝.
전화 받으시래요.
아니, 바빠요, 지금.
어, 바쁘다. 여기서 찍고 있다니까. 어, 그냥 나는 말은 전달 끝.
끝까지! 끝까지!
어! 아.
끝까지!
동건 잘렸다고 얘기해야 돼, 그랬어.
어, 아, 나 정말 말 못했어. 얘가 나가야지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말 못하지, 나는.
아니 너무 잘해서 나갔다 그래요.
어, 나 어떻게 말해. 그걸 또 잘렸다고 얘기해, 그렇게. <laughs> 마음 아프게.
그렇지! 끝까지 붙어! 그렇지!
어우, 광수 잘 뛴다.
붙어, 붙어!
광수야, 바짝! 아, 어디 갔어? 아이씨, 이거 하는 거 보여야지.
뛴다.
연습을 계속 해야 돼.
오. 또, 또, 또.
그러니까 뒤에서 받쳐줘야 돼. 쟤네 다 빼면 안 돼.
뺏어야지!
그래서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골대 앞에 가 있어!
승환이가 뛰고 있어.
잘한다!
너무 빨라서.
경찬이가 지금 서
<laughs>
어딨어?
있어, 저기 없잖아, 지금.
그럼 지금 안 하잖아. 수비 맞다고 들어야지. 쟤네 신발끈 메고 있었어. 서윤이 앉아가지고.
그랬어?
어떡하죠?
아니, 삼 학년이 신발끈 매는 거하고 이 학년 걷는 거하고.
아니, 서야 그만 쟤는. 어? 수, 성훈이 어딨어?
여기 뛰잖아, 저, 저 뛰잖아.
그렇지!
봐봐, 뛰잖아.
붙어!
지금
빨리!
붙어줘야지, 안 돼!
앞으로 가! 붙어!
터쳐! 터치 해줘야 돼!
그렇.
그렇지!
오케이.
오, 역시, 역시 성민이.
든든해.
올라가, 올라가!
이 학년들 한 건 하자!
좋아!
가자, 한 골 넣자.
야, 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좀 넣어, 더 넣어야 되는데.
야, 골 한 번 넣어야지, 이 학년.
응, 할 거야. 기다려봐.
응.
뭐 하나 걸려들어야 되는데.
엄마들 또, 또 가슴 또 졸이라.
걸려들어야 되는데, 뭐 하나.
어?
나가서.
음.
뭐 산이가 나왔다면 산이가 어디 갔어요?
아니야, 아까 나왔는데 지금 안 나왔어. 다시 들어갔어. 지금 거의 이 학년들, 삼 학년들 다 들어가 있어.
음.
세 명만 있잖아. 찬호하고 승환이하고 태윤이.
소니하고 동건이하고 잘렸구만. <laughs>
아니, 잘렸다니. 잘해서 쉬는 거지.
쉬는 거 잠깐. 너무 잘하는 애들은 빼는 거 아니야, 자꾸.
붙어줘! 붙어줘야 돼!
바짝! 카트!
좋아!
야, 빨빨 움직여!
돈 주고 가.
위로 올라가!
그냥 돈 주고 가, 일단. 나한테 오만 원 걸 받았지 마. 알았어.
고생했어.
이 학년들 열심히 뛰었다니. 갖다 뛰었다.
잘한다! 얘가 얼마나 넓은데. 여기까지 얼마나 넓은데.
좋아!
어!
아유, 잘한다!
얼른 뛰어, 건서가!
저 찬호.
아우, 다시, 다시 펴서.
오!
그렇지!
좋아!
좋아! 잘한다!
야, 밀어, 밀어!
준비하고 있어야지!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지금 화사 잡고 있으지.
<laughs>
뭐, 그거 뻘을 그래.
언니 갑자기.
왜 화를
두 손이 왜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출발!
오케이.
수비 가지고 제 주.
누가, 누가?
아버님, 나오십시오.
광석이.
한 손으로 넣으라.
<laughs> 애들이 찍어야 되니까.
강석이 지금 한 손으로 한 거야?
혹시 알아요, 한 손으로 넣는지.
그래서 광석에 넣으면 어떡하려고 화면에 가리는 게 자꾸.
그러다가 한 손으로 넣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그 뭐 얻어 걸린 건지.
결정적으로 지금 아까 다, 다
실력이 있어?
얻어 걸리는 것도 실력인데.
찍었는데.
자, 그것도 실력이.
어, 승환이 들어왔네.
좋아!
들어왔다.
아유, 승환이 들어왔어.
성아 들어왔다. 태윤도 갖고 들어오고.
그렇지.
아, 또 안 되겠나 보죠, 코치님 시간이라서.
한 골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좀 불안해, 뭔가가.
불안해, 뭔가.
승환이 너무 상관해주잖아.
쉬어!
그럼 더 많이
그래서 더 넣어야 돼.
지금 충분히 되지 않아?
분명히 김혜서 중에 뭔가가 있나 봐.
더 넣어야, 더 넣어야 돼.
음.
봤더만.
쟤 또 누구 나온다. 쟤 누구야?
오. 누구야? 아, 들어와요, 동건이.
아, 나 진짜 속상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 태윤 나가잖아.
그 태윤이가 들어가네? 다행이다.
아, 또, 또, 내가 걸린 게 또, 아유, 또,
야, 이.
아, 나 달려갈 뻔했어.
또, 코치라니?
나 저기 갈 뻔했어.
아유, 그래서 코치님이.
동건 오빠 들어와가지고 놀랬네.
동건 오빠.
아, 나 진짜 동건 오빠 자주 들어오면 안 돼.
아, 웃겨.
삼 학년끼리 이렇게 바꿔주나 보다.
우리 아들이 부사수인데 동건 오빠 들어오길래 <laughs> 우리 아들 들어가니까.
아, 웃겨.
네, 맞아.
매너들이 좋아서.
좋아졌죠? 예, 진짜.
음.
다른 학교도 다 떠.
아유, 든든하다. 진짜 이렇게 편안하게 보니까 너무 좋다.
그렇지. 딱 앞에서 딱 있다가 뭉쳐내야지.
응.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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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laughs>
그렇지.
어.
제일 잘한다.
아유, 잡아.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살려는 거 봐.
야, 진짜 살려.
와 진짜 진짜 잘한다.
저런 걸 잘하는 거야.
진짜 끝까지.
좋아 좋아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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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계속 밀고 가!
패스 패스 패스
엄마가 달려가! 아유, 경찬아, 엄마 쏜다고.
패스 이제 패스.
그렇지!
어!
잘했어!
어,
그래, 태클 저기 엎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야, 원래.
잘했어!
옆에서 자꾸 불쌍하네.
어, 안 다치지 않게.
안 다쳐야지.
응.
경찬이 넣었어야지.
야, 쟤 배 아픈가 봐. 다쳐서 다쳤어.
붙어줘라 붙어줘라.
어, 걔 옆구리 아파.
그지? 넘어져서 지금 아픈 것 같아.
그렇지. 끝까지 가.
밀고, 밀어! 아이!
붙어줘.
뭐야, 왜 아무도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잖아.
아니,
최선을 다해서.
아, 우리 거, 아, 우리 거 얘네들 잡고 있는데 우리들이 여기 나와 있길래 깜짝 놀랐어.
아, 우리 보니까.
그러니까 사투파 그래.
<laughs> 언니 여기 써먹는다 나한테?
혼날 뻔했네.
미안해 언니.
아니야. 난 그것도 모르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가자.
어? 어깨 맞았어?
아니, 아파 죽겠네, 진짜.
저렇게 빠른 공을 어떻게 봐, 반칙이고 그게.
그러니까.
모르겠어.
난 보이지도 않는데.
너 감으로 저거
끝까지. 위력적인 슛.
아유, nice shot. Nice shot. 정신 차려야 돼. 얘들아, 정신 차려. 왜?
이 학년 돼갖고 어? 골 안 넣어도 이렇게 이것만 지켜줘도 괜찮은 거야.
먹어야 돼. 김치 먹어야 돼.
지키래. 지키래. 발 맞추면 안 된대.
왜 거야?
에이? 뭐 이렇게 얌전하게 당했어.
얌전하게 줬어. 못 살겠어.
아, 그나도 할 일 해야지 또. 지 할 일 해야지.
그래, 너무 놀면 안 돼.
뭐야?
지 할 일 해야지.
삼 학년 세 명, 이 학년 하나 들어갔어.
이 학년도 들어갔어. 응.
어, 이 학년도 들어갔어, 이제.
어, 삼 학년 세 명이야.
마감해. 그래야 우리 아들 안 들어가지.
우리 그날 할 일 해야지 이제. 할 때 됐어.
네, 마감해.
나이스 킥! 나이스 킥! 하나, 둘, 셋! 나이스 킥!
Let's go!
나이스 킥!
하나, 둘, 셋!
나이스 킥!
막자!
나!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역공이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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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ice!
잘한다!
잘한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넣어줘 넣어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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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경찰아, 들어가자.
괜찮아, 잡아.
그렇지, 경찰. 아이고, 저 하나.
골대 앞에! 가있어 가! 골대 앞에!
어.
수고했어?
어, 금방.
이거 가면서 한 시간 있는 거잖아.
그렇지, 잘한다. 쉬어.
오! 오!
야, 진짜 잘한다.
쉬어.
아, 좋아!
넣어야지!
쉬어.
와,
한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때려!
밀어.
때려!
밀어넣어, 밀어넣어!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몸싸움 해야지, 몸싸움.
와, 다일이 금방 잘 밀어넣었어.
잘랐어.
어.
누구? 다일이, 다리가 넣잖아, 금방.
다일이가 금방 밀었잖아요. 이거 넣을 뻔했잖아.
아유, 엄마 집중해.
그렇지.
아,
저기 한번 저래 딱
공격.
뭘?
넣으면 감이 생기는데.
나 <laughs>
자기가 공 안 보고 뭐 했어?
짧 긴 게 아니고 제가 지금 길게 잡고 있잖아.
진짜 잘 처음에 잘 밀어넣어줬다고.
짧게 잡아야 돼.
또 찬스 왔어.
짧게 잡아야지 공을 빨리 그 뭐야, 착착 안
아, 다일이
잘했어,
하지.
잘하네.
잘했어.
역시 평소 실력이 다져지고 있어.
승환이 또 나갔다. 또 누가 들어온 거야?
붙어줘야 돼.
네.
그렇지. 안전하게.
쭉쭉 밀어!
잘한다, 쟤.
그렇지. 잘한다.
어, 깜짝이야.
패스 놓고.
이 학년이 패스 더 잘하는 거야.
아, 아유.
어.
잘한다. 끝 붙어야지. 그렇지. 끝까지.
좋아!
오!
끝까지. 끝까지.
우와! 야, 공 보는 게 지금
안으로 넣어주고.
넣어주고!
빠르네.
야, 저기 있다, 앞에.
빨리 줘, 빨리 줘. 아이고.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오, 동건이. 오.
좋아!
들어가 들어가 끝까지.
가자! 들어가자!
경철아, 넣어야 돼.
하나 넣어라, 하나 넣어라, 하나 넣어! 때려!
경찰아, 밥 좀 얻어먹자!
넣어, 동건아!
<laughs>
우리 엄마 밥 먹자.
밥 좀 얻어먹자! 어!
괜찮아, 어시스트만 잘해.
조용해. 어시스트 말고 골 넣지 말고. 골 넣으면 밥 사라.
어, 골 넣겠는데, 골을 방석이 엄마가 넣겠네.
야, 이거 보소.
아, 아, 눈물 나.
아니, 아니, 성민이가 넣게.
성민이 못 넣어. 여기 위에 있잖아. 조용히 해. 여기 넣으면 잘못 넣으면 자살이야. 이러지 마.
죄송해요.
이런 말 하면 안 돼.
붙어.
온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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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붙어갖고 빨리 뺏어.
아이고.